기초간호 임상실무 라니 간조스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암 환자의 간호돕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암 환자라는 것은 일단은 암은 어, 발병 기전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뭐 나타난 것도 있지만 특별히 이거다 하는 것이 있지만 대부분 암 환자는 어떤 요인에 의해서 어, 이거 어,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고, 그리고 뭐 유발 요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치료 방법도 보시면 치료 방법도 어, 일단은 우리가 어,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는 수술요법을 많이 하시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항암제 요법, 그 약물요법이라든지 방사선요법으로 주로 어, 치료되고 있고, 그리고 이 암 환자한테 가장 중요한 것은 감염 예방입니다. 감염 예방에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고 감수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외부에 우리가 의료인이라든지 방문객으로 인해서 어, 면역력을 어, 이나 감염에 예방, 어, 취, 취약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많이 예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보시면 어, 치료 목적은 간단하죠. 예, 암세포를 제거해서 파괴시키기 위한 것이고, 그리고 어, 암의 위험 요인, 아까 말한 것처럼 암은 우리가 어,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발 요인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라든지 아니면 화학물질, 화학물질은 이제 환경적인 것도 있고, 그래서 환경적인 매연이라든지 어, 아스팔트에서 있는 그런 것서 거기서 생겨나는 것들, 그 다음에 담배 연기라든지, 그 다음에 공기 오염, 석면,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는 뭐 방사선에 많이 노출된다든지 엑스레이에 노출된다 이런 걸로 인해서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호르몬이나 유전적 요인도 어, 가능한 유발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암에 대한 감수성을 높이는 요인을 보시면, 이 감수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몸에 있는 저항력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이, 이 저항력이 없게 되면은 건강이 악화될 우려가 있는 상태로 말하는 거기 때문에 감수성이 높다는 것은 우리 몸이 굉장히 저항력이 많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수성이 낮아야 좋은 거죠. 그래서 감수성을 높이는 요인을 보면은 나이가 있습니다. 나이 같은 경우는 어, 연령의 차이가 있지만 뭐 성인에 비해서 노인이 이런 거의 이 그런 건강에 취약하겠죠. 그런 것들은 그런 것처럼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보시면 암의 종류도 삼십 대까지는 겉으로, 어, 비교적 암의 발생 연령이 높지만 음, 보통 사십 대부터 연령의 증가와 함께 암의 발생 빈도가 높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별은 여자 같은 경우는 자궁경부암이라든지 유방암, 위암 등이 나타나고 남자 같은 것은 위암이나 폐암 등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국가별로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위암이 높, 위암이나 갑상선암, 위암 같은 경우는 남성, 갑상선암, 유방암 여자 발생률이 높고 미국은 위암인 적은데 전립선암이라든지 유방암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국가별로 차이가 있는데 이 이유는 어, 유전적 요인도 있지만 식사나 행동 특성에 같은 것들로 열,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직업에도 어, 많은 이유가 될 수 있는데 뭐 화학적 발암물질, 아까 화학적으로 뭐 매연이나 담배 연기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에 접촉하는 공장 근로자라든지 방사선 동위원소를 다루는 사람들한테 있을 수 있고 암 발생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적으로 감수성 있는 거, 암을 가졌던 뭐 가족력이 있다는 사람들은 그런 분들에게 약간 가능성이 일, 없었던 가족력하고 좀 높겠죠. 그리고 스트레스, 이런 스트레스는 모든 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암에 대한 감수성을 높이는 요인이고, 그래서 보시면 이 어, 종양세포의 특징도 있는데 우리가 종양세포의 특징은 뭐 양성 종양이 있고 악성 종양이 있습니다. 보시면 양성 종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성장 속도도 비교적 천천히 자라고요. 그리고 어, 확대되지만 팽창되고 주위 조직을 침범하지 않습니다. 양성은. 그리고 어, 세포에 막을 싸고 있어. 우리 몸에는 세포에 막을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마치 양성 피, 막이 있고, 그리고 세포의 특성도 보시면 잘 분화되어 있고 정상세포와 구분이 쉽습니다. 그래서 쉽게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재발 가능성은 수술로 제거하면 거의 재발되지 않는다는 것이 양성 종양. 그리고 전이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해가 없고 종양의 위치 부위에 따라서 뭐 잘라질 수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해가 없습니다. 이에 비해서 악성은 보통 성장 속도가 양성에 비해서 대부분 빨리 자라고요. 그리고 주위 조직을 침범하면서 성장합니다. 그래서 피막이 없다는 것은 세포에 어, 다른 조직으로 침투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양성 같은 경우는 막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똑 도려내면 되는데 이 피막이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퍼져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전이가 잘 된다는 거죠. 주위 조직으로 전이가 쉽다는 것이고, 그리고 대부분 분화되어 있고 분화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어, 전이는 혈액이나 림프에 따라서 림프액을 따라서 흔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인체에 영향을 주고 완전히 제거되지 못하면 사망에 이르는 것이 이게 양성과 악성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어, 그리고 암을 예방하는 거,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우리 우선 우리가 아는 것만 위험 요인에서 유발 요인이 있었던 것들 다 하지 않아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금연이라든지 우리가 알코올 섭취를 한다든지 그리고 알코올 섭취를 제한한다든지 하는 게 아니겠죠. 예, 충분한 영양분의 섭취와 어, 지나친 염분의 섭취를 금지하는 겁니다. 네, 뭐 짜거나 맵고 자극적인 음식을 하지 말라는 거겠죠. 지나친 태양 광선 노출 금지하고 방사선의 노출 금지하고 위험 요인에 노출되는 일을 하는 경우 개인 보호구, 뭐 안, 거글을 쓴다든지 마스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하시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정기적으로 신체 검진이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아까 우리가 말한 치료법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간호독기에서 암 환자 간호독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까 감염 예방, 그리고 우리 몸에서 체액의 균형 유지입니다. 그리고 통증 관리. 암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은 통증을 어떻게 관리하는 건데 가장 고통스러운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 통증을 호소할 때 뭐 진통제를 준다든지 아니면 이완요법이라든지 아니면 전환활동, 명상 등 이런 보조적 방법을 통해서 통증을 경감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리고 뭐 계속적으로 지속, 어, 지속적인 통증이 일어난다. 피씨에이라고 해서 피씨에이 펌프라고 해가지고 자가 조절 통증이 있습니다. 진통제 같은 경우인데 몸에 가, 달고 있으면서 수시로 맞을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게 통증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신체상 강화라는 것은 우리가 어, 아까 뭐 아까 약물요법이라든지 방사선요법을 하게 되게 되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이 어, 탈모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발이나 스카프 같은 거 해줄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을. 그리고 그 다음에 항암제를 치료하게 되면 굉장히 메스껍고 속이 그러기 때문에 어, 식욕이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한테 뭐 아까 뭐라고 해서 면역력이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잘 드실 수 있도록 그 메, 메시껍고 어, 오심이라든지 구토가 일어날 때 이런 것들을 어, 예방하고 그럴 수 있도록 뭐 차가운 주스를 준다든지 크래커 같은 거 냄새가 나지 않는 것들로 인해서 어, 영양 섭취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 쇼크 환자의 간호돕기가 있습니다. 쇼크 환자의 간호돕기인데 어, 일단 쇼크 환자라는 것은 어, 분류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다양하지만 어, 일단 증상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쇼크 환자들 증상. 일단은 청색증이 나타나게 되죠. 쇼크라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순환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증상은 뭐 청색증이나 심계항진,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vital sign이 떨어진다든지, 그리고 오심구토, 대사성 산독증이나 전신 허약증이라든지, 뭐 vital sign이 빠르고 맥, 뭐 빠르고 어 호흡 같은 빠르거나 맥박이 빠르거나 호흡도 빠르거나 이런 것들 나타나고요. 그리고 기능이 떨어지겠죠. 우리 장기의 기능이 떨어져서 가장 장기의 기능이 떨어졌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은 핍뇨, 우리죠. 신장이죠. 신장의 기능인데 그래서 핍뇨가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피부는 창백하고 청색증이 나타나고, 그리고 뭡니까? 아, 피부, 어, 축축한 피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나타나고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분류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어, 세 가지로 어, 분류할 수 있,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우선은 혈량, 저혈량성 쇼크, 이거는 뭐니까 출혈이라든지 화상이라든지 이런 탈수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심인성 쇼크라는 것은 어, 심장 박출량, 우리 심장과 관련되겠죠. 심장 박출량의 장애에 의해서 어, 이런 심근 박출량이 약화되면 심근의 근육이 어, 약화되면서 전신의 혈액에 공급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심인성 쇼크이고요. 신경성 쇼크나 혈관성 쇼크라는 것은 크게 신경성 쇼크 같은 경우는 뭐 어, 마취에 의해서 아니면 척수, 어, 척수 마취라든지 이런 거와 관련돼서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혈관성 쇼크라는 것은 우리 anaphylactic shock을 들어봤을 겁니다. 뭐 아니면 독성 쇼크가 있는데 보통 알러지에 있는 anaphylactic, 그 anaphylactic shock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우리 임상에서는 뭐가 항생제 같은 거를 어, 처방이 났을 때 이 항생제를 어, 주기 전에 우리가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Skin test, 약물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걸 하는 이유는 이 약물이 대상자와 같이 민감 반응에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이게 어, 테스트했을 때 주위에 두드러기가 난다든지 이것은 이 대상자한테 약물이 들어갔을 때 anaphylactic shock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skin test를 하는 것입니다. Anaphylactic shock이 이런 걸 말하고요. 가장 대표적으로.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주위에서 벌을 쏘인다든지 아니면 음식물 잘못 먹는다든지 뭐 이런 거, 그런 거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고요. 독성 물질이라는 것은 뭐 약물을 잘못 섭취해서 나타날 수 있는 것이 독성 물질이 있습니다. 이게 신경성 쇼크나 혈관성 쇼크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슐린 쇼크라는 것은 어, 인슐린이 너무 저하돼서 거나 결과로 고혈당이 나타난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이렇게 나타 고혈당 상태가 나서 당뇨성 쇼크이 당뇨성 쇼크가 나타나고, 이와 반대로 인슐린 양을 너무 많이 투여해서 혈당이 저하되는 저혈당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 인슐린에 의한 쇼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환자들의 간호는 어떻게 될까요? 네, 간호는 뭐 우선 쇼기 환자에 있으면 가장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체위가 있습니다. 무슨 체위? 골반고위, T 포지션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골반고위. 네, T 포지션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우선은 아까 우리 대상자 증상 중에 혈액, 어, 네, 손발이 차갑고 그 다음에 축축하고 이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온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보온. 보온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기도 유지죠. 기도 유지. 가장 중요한 기도 유지. 그리고 금식, 엔피오. 이 환자가 쇼크 상태니까 뭔가를 주면 안 되죠. 뭔가를 줘야 되면은 뭐로 줘야 됩니까? 우리가 당연히 어떻게 아이브이로 줘야겠죠. 그리고 절대 안정, 절대 안정이라고 했는데 우리 절대 안정은 아까 우리가 어, 보여왔던 비알과 어, 절, bed rest와 에이비알이 있었습니다. 에이비알 이렇게 음, 나타나는데, 네, A, 에이비알이 나타나고요. 예. 그래서 어, 절대 안정이고, 그 다음에 적절한 체위 유지, 수분 공급, 수분 공급을 근데 어, 엔피오이기 때문에 비경구로 수액으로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활력 증상을 자주 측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옷을 느슨하게 해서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산소 공급, 그 다음에 말초의 순환 상태를 사, 어, 사정한다는 것은 뭐야? 차갑거나 그 다음에 말초 부위에 맥박이 뛰었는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대상자의 계속적인 관찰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금기가 아닐 경우 정맥 주입 속도를 어, 빠르게 투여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순환에 어, 아까 쇼에 어, 뭐 저혈량성 쇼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체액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쇼크 환자의 간호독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꾸 흔들리는데 보시면 재활 환자의 간호돕기가 있습니다. 재활 환자의 간호돕기. 이 재활 환자의 간호돕기는 먼저 정의를 보면은 재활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어, 질병이나 손상 또는 재해로부터 회복되어서 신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사회적으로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 재활 상태에서 우리가 사회에 자신의 역할을 수행해 나가게 하는 것을 어, 것을 말합니다. 이걸 하는 목적으로 제 사회에 나가서 일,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재활의 정의라고 보면 됩니다. 목적은 우선 육체적으로, 신체적으로, 어, 정신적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장애를 예방하고, 그리고 그 장애 상태에서 기능을 향상시켜서 사회로의 통합이 목적이라 할 수 있고요. 예. 그러면 재활의 계획 시기는 보통 어떤 때냐면 재활 계획은 입원하면서입니다. 이거 가장 중요한데 입원과 동시에 동시에 어, 진단받고 수술을 계획할 때 수술을 계획할 때부터 재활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입원과 동시에 어, 우리가 계획을 세워서 재활 계획을 세워서 기형 발생을 미리 예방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재활 계획 시, 어, 시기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재활 운동을 볼까요? 재활, 어, 재활 운동은 어, 크게 보면 유방 절제의 운동과 흉곽 수술의 환측 팔의 운동인데 우선은 어, 재활 환자의 간호듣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운동은 어, 알오엠입니다. 정상 범위 내 관절 운동인데 이 관절 운동은 해주는 이유는 음, 우선 환자의 어, 완전한 폐 확장을 위해 심호흡을 유도하고요. 그리고 어, 팔의 외향과 어깨의 외회전을 특히 주의하면서 팔 운동을 충분히 시켜주는 겁니다. 예, 보면 정상 범위 내 관절 운동에서 환자가 움직일 수 있을 만큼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손과 손가락 운동을 시키고 족하수 어, 같은 발의 기형을 방지할 수 있도록 순환이 잘 되도록 발가락 운동을 시켜준다든지, 그리고 다리와 둔부 운동을 해주고 복부와 둔근의 경축을 예방하기 위해서 정상 범위 내에서 아니면 침상 안에서 앉을 수 있으면 앉은 상태에서 이 정-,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관절 운동 같은 경우는 보통 환자 상태가 허락하는 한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도 유방 절제술의 경우는 수술 후에 보통 며칠부터 하면 이, 삼 일 후부터 보통 어깨 관절 운동을 시작해서 부동성 경축을 예방하는 것이 좋고요. 네. 그리고 수-, 수술 부위 통증 때문에, 그 부위 통증 때문에 팔꿈치, 어, 굴곡을 운동이 부자연스럽고 인대 긴장이라든지 대흉근, 상하 이두근 같은 경련으로 근육 단축이, 관절 경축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어깨 관절 경축을, 어깨 관절의 관절 운동을 빨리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쪽 부위에다, 어, 유방 절제술 하는 분들은 압박분들을 하고 있, 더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절 운동을 시켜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상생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예, 어, 그런 것은 이제 재활 과정을 시작하면서 곧 계획하고 시행해야 되고, 일상생활 활동을 효율적으로 교육하기 위해서는 환자가 동기 유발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재활의 계획 시기는 입원과 동시에 진단일 수술을 계획한다든지 아니면 입원과 동시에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대상자가 나는 제, 어, 재활 환자를 재활 무슨 수술을 하면 이런 어, 장애를 있기 때문에 이 장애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수술하고 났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음, 극복이 된 상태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활 계획 시기는 입원과 동시에 아니면 진단을 받고 수술과 계획할 때부터 어, 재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유방 절제 후에 운동을 보면 아까 가장 첫 번째로 해주는 것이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어깨와 관련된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 대표적으로 머리 빗기를 해준다든지 브래지어 잠그기를 해준다든지 줄을 올리기, 예, 그 다음 손가락으로 벽 기어 오르기 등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유방 절제술 후에는 대부분 그 쪽 부위에 팔을 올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림프 쪽을 다 절제를 했기 때문에 팔을 내리고 있게 되면은 손이 굉장히 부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또 있고, 그래서 그리고 또 어, 환자분들이 어, 아까 말한 것처럼 어, 수술 부위의 통증 때문에 팔꿈치 굴곡으로 인해서 네, 운동이 부자연스러워서 인대 긴장이라든지 대흉근, 아까 상황 이등근 쪽으로 경력, 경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 단축이라든지 관절 경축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와 관련된 운동을 자주 해주시는 것은 머리 빗기, 아까 브래지어 잠그기라든지 줄을 오르기, 손으로 벽 기어오르기 같은 걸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흉곽 수술 후에 환측팔을 재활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흉곽 수술 후 환측팔 운동은 되도록 빠른 시기에, 빠른 시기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빠른 시기에, 시기에 빨리 해서 우리 흉곽이니까 어, 대상자가 그쪽으로 어, 호흡 운동으로 해서 예, 폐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경련 환자 간호돕기. 일단은 경련 환자 간호돕기는 응급처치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혀를 깨물지 않도록 구강 내에 압설자를, 예, 혀가, 혀를 보아서 압설자를 넣어주시고요.
이거를 이 혀의 역할은 깨무는 것도 중요한데 이 아, 혀가 뒤로 말리지 않도록 해서 기도를 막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니면은 깨끗한 수건을 해줘야 되는데, 깨끗한 수건은 그래서 입 안에 다 넣어주는 게 아니라 그 옆쪽으로 해서 치아 쪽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련을 일으킬 수 있는 문제들은 간질, 뇌전증, 그 다음에 열성 경련이나 광견병, 파상풍 같은 그 외에도 많은데 이게 대표적으로 들 수 있고요. 이 간호도끼를 보시면 기도를 확보하는 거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다음에 산소 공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외상을 입지 않도록 주변 물건을 치워주시는 게 좋겠죠. 경련이 일어나니까. 그리고 어, 경련할 때 보호대 같은 거 압박을 한다든지 손발을 잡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거 하지 않도록 아예 차라리 주의를 해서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축이나 어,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이물질이 흡입되죠. 침으로. 구강에서 침이 어, 나오니까 이 침, 어, 기도로 넘어가지 않도록 해줘서 고개를 옆으로 해주는 게 좋고요. 환자를 바로 눕히고 환자의 목과 가슴 주변의 옷을 어, 풀어줍니다. 예, 와이셔츠를 입었으면 와이셔츠, 넥타이 같은 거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성 같은 경우는 브래지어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남성 같은 경우는 이 허리띠에 벨트 같은 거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호흡이 원활, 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처방에 따라서 항경련을 투여하고, 그리고 어, 경련 양상을 어, 관찰하는 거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를 어, 이 상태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 상태를 과, 어, 기록해 주시는 거 좋고요. 그 다음에 경련 후에는 분비물을 닦아주고, 그리고 바로 눕혀줘서 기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피부가 손상 입었거나 상처나 혀에 깨물림 같은 것이 없는지 예, 관찰하고요. 그리고 그래서 경련 환자들이 있는 환자들은 방, 어, 병실이 소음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프라이버시 유지되고, 그리고 어, 간호사실과 가까워서 빨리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구강 섭취를 금하고 필요시에는 수액을 주입하고요. 활력징후를 자주 측정하고 섭취량과 배설량 측정하시는 게 좋고요. 예방적 조치로 침상 난간을 올려주고 어, 패드를 어, 왜냐하면 경련을 하면서 어, 이런 경련을 일으키면서 대소변을 놓을 수 있으니까 패드를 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어, 경련 환자 간호돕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근골격계 구조와 기능, 질환에 대해서 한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